솔거노비의 점심은 잡다한 집안일로 채워집니다. 설거지, 음식, 장작 베기, 빨래, 다림질 등 전부 손으로 해야만 하는 굳은 일이었습니다. 특히 겨울이 고되었는데요. 차가운 계곡물이나 우물물을 퍼 설거지와 빨래를 해야 하는 일상은 결코 바깥일보다 쉽다 할 수 없었습니다. 거기다 더 큰 문제는 여성 노비들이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몰랐던 조선시대를 알아보는 조쓸신잡 시간입니다. 대한황실TV 시청자 여러분들은 팔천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을까요? 노비, 승려, 무당, 광대, 상인, 기생, 수공업자, 백정까지를 일컫는 천민 집단을 말합니다. 이렇게 여덟 집단이 조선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어느 정도였을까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역사학자들은 최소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천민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인들에게 천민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 이미지는 노비인데요. 노비 역시 국가에 소속된 공노비와 개인에게 소속된 사노비로 구분되어 조선 인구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노비의 가치는 어땠을까요? 조선시대 노비의 가격은 쌀 사십에서 오십 석, 지금으로 치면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인데요. 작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크다고 느끼시나요? 사실 조선시대에는 이러한 노비 매매가 거의 없었습니다. 보통은 한 가문에 소속되어 대를 잇는 그 집안의 노비로 사는 것이 대다수였죠. 그렇다면 이제 조선시대 노비의 일상이 궁금해지지 않으시나요? 오늘 조쓸신잡에서는 한 가문의 사노비들의 하루를 훔쳐보고자 합니다. 사노비들은 가장 먼저 집안일을 하는 솔거노비와 바깥에서 토지를 경작하는 외거노비로 나뉘게 됩니다. 사실 외거노비는 약간의 재산을 가질 수도 있고 주인의 제약도 크지 않은 데다가 자신조차도 노비를 부릴 수 있었는데요. 심지어 백 명 이상의 노비를 관리하는 수노라는 직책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수노조차도 주인님의 명령에 따라 언제든 허드렛일, 집안 행사, 사병, 심지어 솔거노비로도 바뀔 수 있어 불안에 떨었다는 점이죠. 일부 주인들은 이 불안을 이용해 수노들이 주인보다 더 가혹하게 노비들을 다루도록 유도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사노비들에게 해가 뜨고 일어나는 사치가 절대 있을 수 없었습니다. 먼저 솔거노비는 새벽부터 일어나 주인님의 기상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청소는 기본, 아침밥인 조반을 미리미리 준비해야 했는데 문제는 가족끼리 식사 시간이 다른 경우였습니다. 큰아드님은 아침 일곱 시, 마님은 아침 여덟 시. 그때마다 노비들은 따뜻한 음식을 따로 준비해야 했고 자신들의 식사는 양반들이 먹고 남은 음식이 되었습니다. 만약 음식을 하나도 남기지 않는다? 그럼 솔거노비는 굶어야 했죠.
외거노비라고 좋았던 것도 아닙니다. 농노들은 새벽부터 일어나 밭을 갈아야 했습니다. 거기다 하루 근로시간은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조선시대 노비들에게는 점심 식사라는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큰 밥그릇에 가득 채운 보리밥 하나로 저녁까지 버티는 경우가 태반이었습니다. 솔거노비의 점심은 잡다한 집안일로 채워집니다. 설거지, 음식, 장작 베기, 빨래, 다림질 등 전부 손으로 해야만 하는 굳은 일이었습니다. 특히 겨울이 고되었는데요. 차가운 계곡물이나 우물물을 퍼 설거지와 빨래를 해야 하는 일상은 결코 바깥일보다 쉽다 할 수 없었습니다. 거기다 더 큰 문제는 여성 노비들이었는데요. 노비의 성과 혼인 생활은 철저히 주인에게 종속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남성 양반과 여성 노비의 성관계는 금기시되었으나 지켜질 수 없는 법도였죠. 각종 기록과 야사에는 양반과 노비가 낮밤을 가리지 않고 나눈 성관계가 셀 수 없이 등장합니다. 오죽하면 조선시대 속담에는 종년 간통은 누운 소타기보다 쉽다라는 말이 존재하는데요. 그 검은 소는 외거노비라고 다르지 않았습니다. 솔거노비의 혼인율은 사십 퍼센트, 외거노비의 혼인율은 칠십 퍼센트 정도였는데요. 양반들은 툭하면 남성 외거노비의 아내와 딸을 쏙 빼 솔거노비로 만들곤 했습니다. 당연히 성생활 때문이었죠. 남성 외거노비들은 이 과정에서 저항한다면 더 큰 처벌이 있을 수 있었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농사일을 이어가는 경우가 부지기수였다고 합니다. 남자는 밭 갈고 여자는 길쌈한다. 여자 노비들의 저녁은 주로 누에를 키워 옷을 만들고 이불을 만드는 일이 주어졌습니다. 당시에는 이렇게 생산한 무명이 세금이자 화폐 역할을 했기 때문에 무척이나 중요한 업무였는데요. 이 길쌈을 잘 다루는 여자 노비는 양반의 이쁨뿐 아니라 큰 포상도 받을 수 있었기에 다들 잠들기 전까지 누에 키우기에 열중했습니다. 농사를 짓던 외거노비들은 해가 지면 이제 가축을 키우거나 잡일에 동원되었는데요. 당연히 휴식은 불가능했습니다. 이는 선비였던 오희문의 쇠미록이란 일기에도 그려지는데요. 한 노비가 잠시 휴식을 취하자 곧장 그 주인이와 노비를 몹시 매질했다는 기록이 등장합니다. 무려 사십 대나 말이죠. 그러니 잠들기 직전까지 노비들 중에서 편히 쉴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한 양반가 가문의 노비들의 삶을 알아보았는데요. 현대인의 눈에는 끔찍하면서도 참 고통스러운 하루하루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위의 사례에 속하지 않는 특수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먼저 상노비들은 주인님의 물건을 등짐에 지고 거래를 하러 나섰는데요. 적게는 일주일, 길게는 이, 삼 개월이었기 때문에 비교적 자유가 많았고 따로 재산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상노비는 계산이 빠르고 똑똑해야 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양반과 노비의 관계가 수평적이고 돈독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도 상을 당한 상주를 대신해 울어주는 곡비, 조상의 묘를 보호하는 묘직노 등 필요에 따라 정말 다양한 노비가 있었기 때문에 그 각각마다 노비의 삶은 천차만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 주인의 마음이었습니다. 노비를 인간으로 보냐 도구로 보냐 노비를 사람으로 보냐 짐승으로 보냐. 기록에 따르면 대다수의 양반들은 자신의 노비가 죽어도 결코 슬퍼하거나 안타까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노동력을 잃어 아쉬워했다고 하죠. 따라서 역노라 불리는 반역이나 추노라 불리는 도망 또한 자주 기록에 등장합니다. 역노만 해도 실록에 사십 건이 넘게 말이죠. 허나 이러한 행위는 대역죄로 심지어 당한 주인마저 처벌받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조선시대에는 위와 아래의 규율과 계급을 중시했던 사회라 볼 수 있겠죠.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